양재아이씨. 예, 예. 네. 네. 아하, 예. 네. 아, 그 말도 안 되죠. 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. 그 코너가 어디 있어요? 지하 내려가면 월평동. 어, 내려가서 내려가면은 바로 좌회전. 에? 일 층. 예. 예, 주류, 예, 맨 끝에요. 지하 내려가기 전에 우측에. 예. 아, 선반에. 아, 그거 어떻게 찾으셨대요? 찾기 힘든데. 예. 아, 오늘, 오늘 좀 사야겠네. 그거 사고. 토, 토마토랑 같이 다 붙어 있어요? 토마토하고 또 뭐 붙어 있어요? 거기 주스들. 예. 예. 그게 다 그 같은 코너에 있는 거죠? 아, 아, 그걸로 해서 사야겠네요. 아이고. 괜찮아, 괜찮아요? 그, 양, 양, 하루 섭취량이 얼마나 될까요? 그게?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. 아, 예. 아, 그렇죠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야, 차가 안 막히니까 용인서 대전까지 한 시간 이십 분이네? 금방이네요. 야, 칼국수를 먹었는데, 바지락 칼국수. 아주 양을 많이 주셔갖고. 그러니까 팔천 원인데요. 원래 오천 원에 팔았대요. 코로나 때 삼천 원에 올라간 거지. 요즘에 아까 김치찌개도 더 만 원씩이더만요, 요즘에. 뉴스 나오더만. 이거 뭐, 아, 보통 일 아니에요, 이거. 예, 그러니까요, 이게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, 잘수록 자영업자들 뭐, 이거 뭐 최저시급 올리면 뭐냐고, 이게. 어? 그거보다 더 올라가는데. 네. 그렇죠. 한국산 쓰면은 답이 나오간데, 이게 금, 금가루인데, 금가루인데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그렇죠. <laughs> 예. 그러니까 아니 그 제주갈치도 마찬가지야. 일, 일본 놈들 잡아가면 예, 예, 일, 일, 일본산이고 그렇죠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우리나라 사람 잡으면 제주산이 되고. 예. 아이고 우리나라 원양어선 저기 노르웨이 가서 잡으면은 노르웨이산이잖아. 아, 그렇죠. 이게 뭘 이게 맛있는 걸 드세요, 기사님? 아, 아, 그냥 하루가 금방 또 가버렸어요. 그냥. 아, 딸내미 오늘 저기 뭐야 그 성심당 그 일하는 그 거기서 이제 근무하는 애들 와갖고 우성전부대 와갖고 오늘 뭐 예, 실습을 했대요. 그랬더니 아무튼 뭐 아, 대기업 빵집에서는 아, 일을 안 해야겠다고 예, 차리 차려야겠대. <laughs> 차리. 예. 아, 예. 아, 예. 예. 어, 우리 딸내미가 이제 거기 들어가서 그 저 기계처럼 일할 건데. 아, 그쵸. 그 막 머리 깨 저는 못해요. 그런 데 들어가면 아우 그냥 저는 덕평.